자, 두 함수 에프엑스, 지엑스가 다음의 것들을 만족시킬 때 다음 극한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지엑스는 지금 무한히 발산하고 있고요. 에프엑스 마이너스 삼 지엑스의 극한값은 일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다시 보죠. 에프엑스 마이너스 삼 지엑스의 극한값은 일입니다. 그러니까 얘가 어떻게 되는지는 알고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지엑스가 발산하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이제 문제는 에프엑스는 어떻게 될 것이냐, 뭐 그런 거죠. 자, 그래서 에프엑스 마이너스 삼 지엑스를 에이치엑스로 두고요. 그러면 얘 대신 에이치엑스 쓰시게 되면은 x 무한히 갈 때 에이치엑스의 극한값이 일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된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문제에서 지엑스의 극한은 무한히 발산하고 있다는 거 알려주고 있어요. 그러면 뭐를 모르는 거야? 에프엑스를 모르는 거야. 그러니까 에프엑스 대신에 에이치엑스 마이너스, 어, 플러스 삼 지엑스 알고 있는 에이치엑스와 지엑스에 대해서 에, 로 에프엑스를 나타낼 수 있겠다라는 거고요. 그러면 모르는 에프엑스 대신에 에이치엑스 플러스 삼 지엑스를 모르는 에프엑스 대신에 에이치엑스 플러스 삼 지엑스를 넣어주시게 되면, 자, 요렇게 되면서 우리가 알고 있는 것들로 바뀐다라는 거죠. 그러면 정리하시게 되면 분모는 마이너스 삼 에이치엑스 마이너스 칠 지엑스, 분자는 이 에이치엑스 플러스 칠 지엑스, 자, 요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랬을 때 x가 무한히 가게 되면은 어, 에이치엑스는 일로 가는데 지엑스가 무한히 가고요. 에이치엑스는 일로 가는데 지엑스는 무한히 가게 되면서 분모 분자가 무한히 분의 무한히가 되게 됩니다. 그럴 경우에는 무한히 가고 있는 것들로 이제 나눠주신다라는 거죠. 그러면 무한히분의 일인 거니까 영이 될 거고요. 무한히분의 일인 거니까 영이 되면서 어, 얘들은 볼 필요가 없어지는 거죠. 결국은 에, 분모 분자 마이너스 일분의 음, 마이너스 칠분의 칠이 되면서 극한값 마이너스 일 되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